유일하게 순서지에 안 나온 이름이 나왔습니다. 네, 김소엽 박사님한테 연락을 받고요 했는데 순서에 없어가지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왔는데 또 가려고 하니까 있다고 해가지고 즉석에서 쓴 거니까 이해하시고 그냥 낭독을 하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목은 건국 우남 정신입니다. 건국 우남 정신, 벽강 류한상. 주전 2333년 우리나라 건국하여 5000년의 유구한 역사 우여곡절 파란만장의 장단박자 속 걸어왔다. 창조주의 섭리 뜻 따라 살라하심의 목적 달성이 세계 민족 가운데 우뚝히 세워주시려는 위대한 뜻, 우리 동방 땅끝 나라이로다. 해가 뜨는 아침의 나라, 세상에 복음 등불 비치라. 등불 기름 밝기 충만이로 생명 복음 천하 통일 이루라. 숱한 강한 훈련 다 받아 견뎌왔다. 일제강점에 국가 잃기도 다시 광복 이룬 조국 대한민국 건국의 참뜻 정신 밝히어 수많은 순국선열 목숨 받들어 하나님의 대의명정 길이 받들자. 아찔한 순간들, 어처구니 없던 사건들, 억울한 사람도 이도저도 모르고 당한 이들도, 민족의 애환서림, 민주공산 자유독재도 세월의 아슬아슬한 옳고 그름도 뒤범벅이었다. 낮에는 아군되다가 밤에는 적군도 되었었나 인간 비유의 상함도 양심 밝고 어둠도 몰랐다. 아직도 시시비비 엇갈림의 현장인가. 억울하게도 누명 쓰고도 죽음에서 뭔 말하리까. 유구한 역사 이어냄의 애국희생 순국 성안식을 길이 고이 높이 새겨드리며 우리 조국 대한민국 통일되소서. 건국절 이루게 됨이 내 나라의 참모습 갖춤인걸. 설화 구전 풍문 소리 아닌 건국 실제 역사 소리라. 주객이 뒤바뀐 격의 역사가 되어서는 아니 되리. 북녘 땅은 공산화되고 남한 땅은 자유민주됐다. 남과 북이 갈리어서 미국과 소련의 신탁이었나. 소련군의 계획 수순 북한은 근무장했었다. 자유민주 정착시키려 어수선한 남한이었어라. 과와 공은 있는 것인데 못된 것만 드러냄이 자유이랴.
약자 희생자만 부각되면 공은 모두 사라져 버리고 마는가. 여순 반란 사건, 제주 4.3 사태는, 6.25 전쟁은, 4.19 혁명은, 작금의 사태들은 무엇을 부각시키고 있느냐. 아, 우리 조국 대한민국 건국의 위대한 정신 알지라. 대한민국 건국 우남정신 온전 따라 무궁화 꽃 피우라. 감사합니다.
무궁화 꽃 피우리라. 네, 유한.